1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네, 열왕기하 1장 1절로 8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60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다 찾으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냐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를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라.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이 아람과의 전투에서 전사하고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아하시야의 이야기로 이제 시작이 되는 열왕기 하의 첫 부분입니다. 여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엘리야를 두고 이제 털이 많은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던 얘기 같은데 제가 이제 한번 몸이 좀 안 좋아서 입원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저희 모교회에 있는 그 신방 전도사님이 제 팔을 이렇게 링거 맞은 팔을 이렇게 보시면서 그러셨거든요. 털이 많아서 너가 형이구나라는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제 동생이 있는데 제 털이 많거든요. 그래서 너 역시 형이 애서네 이런 말을 하셨었는데 엘리야가 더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laughs> 네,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아하시야 왕이 이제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된 사건을 기록합니다. 고대 시대에는 장수와 이제 건강이 신이 주는 축복이자 신을 믿는 이유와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병이나 상해를 입게 되는 사건은 신의 심판이나 처벌로 이해되는 일이었죠.
고대 사람들은 이러한 맥락에서 아하시야 왕의 낙상 사고를 이해했을 것이고 아하시야 왕 역시 자신에게 닥친 사고를 예사로운 일로 여기지 않았을 겁니다. 또한 고대 왕정국가 속 왕이 가지는 상징성을 염두에 볼 때 나라의 권력자에게 닥친 불운을 두고 고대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과 미신적 사고방식을 엮어서 해석했을 겁니다. 게다가 이제 본문의 기록 순서를 보면 아합이 죽은 후 모압이 반란을 일으켰다라는 내용 다음에 아하시야의 낙상 사고가 기록된다는 점, 이렇게 순차적으로 부정적인 일들이 기록되고 있는 본문의 구조는 해당 사건이 아하시야 본인과 본문을 읽는 이들로 하여 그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게 하죠. 이에 이 사건을 두고 아하시야 왕은 에글론 지역의 우상인 바알 세붑에게 묻고자 했던 겁니다. 물론 다락방에서 떨어진 일을 두고 우상의 응답을 구했던 아하시야의 모습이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본문 속 아하시야 왕이 보여준 지금과 같은 행동, 그러니까 자기가 당한 사고와 운명을 연결하는 그런 식의 미신적 사고방식은 오늘날에도 흔히 찾아볼 수 있기도 하거든요. 우리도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면 그 문제를 탓하기보다 문제 너머에 있는 어떤 초월적인 무언가를 떠올릴 때가 분명히 있기도 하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거는 실제로 제 친구가 겪었던 일인데요. 알다시피 저는 이제 음악을 원래 전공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타를 전공해서 대학을 갔는데 입시 시즌이 되면 이제 저는 실용음악과를 나왔는데 경쟁률이 되게 높거든요. 가기가 되게 어려운데 특히 노래는 더 높습니다. 노래는 진짜 막 80대 1, 50대 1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노래하는 친구가 이제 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이제 이 친구가 입시를 보고 왔는데 표정이 엄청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험 잘 봤냐, 무슨 일 있었냐 하고 물어보니까 이 친구 하는 말이 완전 엉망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자기가 이제 아침에 실기를 시험 보러 가는데 옷을 입고 나가다가 바지가 어디 걸려서 찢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지가 찢어져서 아, 왠지 좀 느낌이 좀 싸하다, 나 오늘 시험 보러 가는데, 이런 생각이 혼자 들었다고 해요. 그렇게 바지를 갈아입고 버스를 탔는데 이번에는 지갑을 꺼내다가 주머니가 또 뜯어졌다고 합니다. 주머니 두 번 뜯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버스를 카드를 찍었는데 또 잔액이 없었대요. 잔액이 없어서 이제 현금을 허겁지겁 내고 이제 탔던 거죠. 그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우여곡절 끝에 시험 볼 학교에 도착해서 수험표를 받았더니 저희가 이제 들어가면 이제 쭉 서서 이제 번호표만 붙이고 가거든요. 이름을 얘기할 수 없어서. 근데 번호표를 받았는데 그 친구가 44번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 말로는 안내하는 사람도 이렇게 주면서 좋은 번호네요 뭐 이런 말을 하면서 줬대요. 그러니까 안내하는 사람도 사라는 숫자의 미신적 의미를 알아서였겠죠. 근데 친구는 역시나 영 신경이 쓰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입시장에 들어가서 노래를 불렀는데 중간에 뭐 삑사리가 나고 시험을 망쳤다는 게 친구의 말이었어요.
그러면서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가 시험을 못 본 건 그날 아침부터 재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친구가 시험을 잘못 본 거는 본인이 목 관리를 잘못했거나 연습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바지가 찢어지거나 44번 수험표를 받은 일과 시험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죠. 사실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 친구한테 되게 상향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오래 지나서 얘기하지만 호원대학교 입시였거든요. 근데 호원대학교는 그 당시 보컬들 중에서도 가장 가기 힘든 진짜 86대 1 거의 이 정도의 경쟁률을 기록했던 데였거든요. 그 친구가 가기 어려운 학교였는데도 그 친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쩐지 그날 아침부터 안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제 친구가 겪은 일련의 사건들이 어떤 미신적 의미를 담고 있는지, 제 친구가 무엇을 신경 쓰고 탓하는지 아마 다들 이해하실 줄로 압니다. 우리도 이처럼 은연중에 자기에게 벌어진 사건을 이와 같은 모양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미신적 해석으로 나에게 닥친 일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마치 그 안에 뭔가 다른 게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고나 할까요? 마치 오늘 본문 속 아하시야 왕이 자신에게 닥친 일을 미신적으로 해석하고 이를 놓고 에그론의 바알세붑을, 곧 우상을 찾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식의 미신적 사고는 고대 시대의 여러 우상 숭배와 주술이 더해진 형태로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하시야 왕 역시 갑자기 자신에게 찾아온 그 불운한 사건을 두고 이를 단순한 낙상사고의 이해를 넘어 자신의 건강과 향후 앞날 걱정까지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에 아하시야 왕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자신의 병이 회복될 수 있을지를 물어보기 위해 사람을 보내는데요. 본문에는 이제 물어보아라 라고 기록되는데 우상에게 물어본다는 말의 의미는 우상의 신탁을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마디로 아하시야의 이 모습은 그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누구의 응답을 바라고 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장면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아하시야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그의 심부름꾼이 길을 떠나고 그때 다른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우상에게 자신을 의탁하고자 했던 아하시야 왕은 회복하지 못하고 분명히 죽게 될 것이라는 심판의 말씀이 이제 임하게 되는 거죠. 엘리야는 아하시야 왕의 수행원에게 하나님의 심판 말씀을 전하고 수행원은 이를 아하시야 왕에게 전하는데요. 아하시야 왕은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말이 누구에게 나온 말인지를 물어보고는 그 인상착의를 듣고 엘리야라는 걸 단박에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되죠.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가 엘리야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을 때 아하시야 왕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는 이세벨입니다. 이세벨, 그녀가 가지고 온 바알 신앙을 하나님의 불로 심판했던 이가 바로 엘리야였고 아하시야 역시 이 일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의 아버지 아합 왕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한 적이 있고 그럼에도 끝끝내 하나님 앞에 불신앙하는 모습을 보이며 심판을 받았던 인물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도 다른 곳에 손을 벌리는, 여전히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아하시야 왕에게 엘리야의 등장이 얼마나 간담을 서늘하게 했을지, 얼마나 싫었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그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면 엘리야의 등장이 반가웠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러니 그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순간은 은혜가 아닌 심판이며 반가움보다는 두려운 일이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응답이 기쁨과 감사가 될 수 있는 건 이를 받는 쪽도 하나님을 향하고 있을 때여야 한다는 걸 먼저는 오늘 본문 속 아하시야의 모습을 통해 우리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나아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 사랑과 정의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이며 마땅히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참신이 누구인지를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우리의 선한 응답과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그 선하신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따라가는 복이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충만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제 오늘 본문을 좀 집중해서 보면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혹시 알아차린 분이 계실까요? 오늘 본문에서 아하시야 왕이 의지했던 우상의 이름이 저희가 알고 있는 익숙한 이름과 살짝 다른 인상을 주곤 합니다. 바알세붑이라고 이제 본문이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신약에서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던 이들이 언급했던 귀신의 왕이자 악한 우상의 이름은 바알세붑이 아니라 바알세불입니다. PPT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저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라 하거늘.
네, 27절도 있습니다. 27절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바알세붑이라고 기록하는데 사실 신약에 등장하는 이름은 바알세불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원어를 살펴보면 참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바알세불이라는 말은 바알과 세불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알의 높은 보좌 또는 높임받는 높은 자 바알이라는 의미이죠. 그러니까 바알이 이름이고 세불이 이제 높이다, 높은 보좌, 뭐 이렇게 사람에게 붙으면 가장 앞에 있는 영도자 이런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다면 바알세붑은 당연히 바알과 세붑의 합성어겠죠. 재미있는 건 세붑이 히브리어로 파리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알세붑은 파리의 바알이라는 의미를 지니게 되는 거죠. 높은 자 바알이 파리의 바알이 되는 겁니다. 나아가 바알이라는 단어 역시 본래는 주인 또는 남자라는 의미의 남성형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의 이름도 바알이기도 하지만 남자 혹은 주인이라는 의미로 남성형 명사, 이게 같은 글자거든요. 그래서 바알세불은 파리의 주인 혹은 파리의 남자, 이런 의미로 이제 의미가 격하되는 겁니다. 되게 오래전에 드라마 제목 같기도 한 그런 이름이죠. 참고로 이제 소설 파리대왕이 여기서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파리대왕에 나오는 그 악마의 어떤 그 악의 상징성이 여기서 이제 왜 마귀가 파리지? 라는 생각이 여기서부터 출발하게 되는 거죠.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 8절에 엘리야를 두고 아하시야의 수행원이 털이 많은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이 털이 많은 사람이 히브리어로 세아르 바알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알이 남성형 명사니까 이제 남자를 의미하고요. 세아르가 이제 털이 많다라는 의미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해 볼 때 열왕기의 기자는 언어 유희를 사용해서 우상을 낮추는 작업을, 탈신화 작업을 본문 안에서 의도적으로 진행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열왕기의 기자가 바알을 높여서 쓸 수가 없었던 거죠. 우리에게 우상이 어떤 존재인지 그는 파리와 같다라는 언어 유희, 비슷한 낱말을 사용해서 우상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우상은 결코 높은 보좌에 있지 못합니다. 그는 그저 파리 같은 존재일 뿐이죠. 이는 파리의 주인에게 다녀오라는 아하시야의 말이 얼마나 멍청한 소리였는지를 생각하게 하며, 또 파리의 주인을 만나러 갔다가 털의 주인, 그러니까 세아르 바알을 만났다는 말이 그만큼 우상인 바알을 쫓는 아하시야의 모습이 우스꽝스러웠다는 점을 본문을 이제 원어로 보았던 사람들은 느꼈던 부분일 겁니다. 우상은 그런 존재입니다. 파리와 같고 아하시야 왕은 그런 파리와 같은 우상을 붙잡기 위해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며 우리가 붙잡고 의지할 유일한 전능자이심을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의지하고 붙잡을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 이처럼 하나님을 가장 크게 보고 가장 크게 믿는 믿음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크시다는 것을, 오직 그분만이 전능하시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본문에서 주목할 점이 한 부분 더 있는데요. 그건 바알의 이름에 지명이 붙는다는 겁니다. 본문은 바알을 두고 에그론의 바알세붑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사실 성경을 조금 주의 깊게 봤다면 의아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PPT 띄워주시겠어요? 열왕기상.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네, 열왕기상 16장 32절의 말씀을 보면 이세벨이 사마리아의 바알 우상을 들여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아하시야 왕이 떨어진 지역도 사마리아였고요. 그렇다면 사마리아의 바알 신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왜 아하시야 왕은 에그론의 바알을 찾았던 걸까요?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이제 본래 바알은 풍우의 신, 그러니까 비를 내리는 우상으로 알려져 있는데 몸이 다쳤는데 왜 풍우의 신을 찾아갔는지도 이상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고대인들이 생각했던 신에 대한 사고방식을 먼저 알 필요가 있는데요. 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당시 우상은 각각의 지역마다 같은 이름의 우상일지라도 그 특징, 장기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보여준 능력이 조금씩 달랐다고 합니다. 그걸 고대인들은 그렇게 이해했다고 해요. 잘하는 게 다른 겁니다. 이름이 같지만요. 그런데 사실 이런 신에 대한 이해는 동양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이런 맥락인 건데요. 우리나라와 중국 모두 용왕에 대한 숭배 사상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용왕에 대한 동화가 많고 중국도 용에 대한 이미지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역할이나 장기를 보면 우리나라와 중국의 용이 그 용왕, 용신의 그 역할의 차이가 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용왕, 용신은 비를 주관해서 사람들이 이제 농사를 위해 혹은 뭐 바다를 위해 이렇게 좀 우상 숭배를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중국의 용신은 비를 주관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황제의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은 왕권과 국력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우상으로 알려져 있죠. 이렇게 같은 용이지만 그 역할과 장기가 다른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사마리아의 바알과 그리고 에그론의 바알은 이름은 같지만 그 능력이 조금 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래 풍우신으로 알려진 바알이지만 에그론 지역의 바알은 치료의 우상으로도 알려져 있던 것이었던 거죠. 쉽게 말해서 오늘 본문의 아하시야 왕은 자신이 처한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것 같은 우상을 찾았던 겁니다. 아프니까, 자기 몸이 다쳤으니까 병과 건강의 영역을 담당하는 우상을 붙잡았고 그게 에그론의 바알세붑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아하시야의 우상 숭배는 각각의 상황을 따라 다른 우상을 붙잡는 이런 불신앙의 모습은 사실 오늘날 세상 곳곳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는 모든 문제의 답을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 삶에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보다 내가 정말 필요한 그 무언가를 더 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플 때는 하나님 너무 중요하지만 그냥 제 건강이 그냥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인 거고, 돈이 모자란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모든 문제의 해결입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냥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로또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원하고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이 하나님보다 앞서서 자리하게 되는 겁니다. 현대사회 속 새롭게 그 모습을 바꾼 우상숭배의 모습인 거죠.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경계해야 합니다. 아하시야 왕의 모습이 이러했던 거죠. 그는 몸이 아프고 다쳤으니까 몸 아프고 다친 걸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우상을 찾았던 겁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던 거죠. 아프니까 아픈 우상을 찾고, 다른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 맞는 우상을 찾고. 근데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문제 상황 가운데 하나님보다 먼저 그 문제를 해결할 만한 해결책을 궁리하고 이를 의지하고 붙잡는 모습을 보이고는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자신이 생각하고 찾은 정답, 그 해결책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날 아하시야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 모두 경계했으면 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풀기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우리 머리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그 문제가 해결되는 일이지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 혹은 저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문제가 생긴다면 하나님을 평소에는 잘 믿었을지라도 이게 있으면 해결될 텐데 저게 있으면 해결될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며 하나님보다 그 무언가를 앞에 두곤 하죠. 이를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이럴 텐데요. 우리 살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기보다 내가 찾는 약 혹은 내가 찾은 치료 방법이 정답일 거야 라는 생각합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은 그저 부수적인 존재가 될 뿐 내가 찾은 그 무언가가 내 삶의 1순위가 되는 거죠. 이는 문제 해결을 구하지 말라는 게 결코 아닙니다. 우린 열심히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 위해 정답을 찾아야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이를 아뢰어야 하는데, 문제는 그 문제 해결 방법이 하나님 앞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정답을 생각하며 이를 구하고 내가 찾은 답이 그 해결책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나의 필요를 채워줄 것이며 그게 하나님보다 더욱 필요하다는 삶의 태도가 오늘 본문 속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아하시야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우리 기억했으면 합니다.
에그론의 바알세붑, 그 우상을 쫓았던 아하시야의 모습은 한편으로 당시 사회가 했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프니까 건강을 담당하는 신을 찾고, 다른 문제가 생기면 비가 안 오면 풍어의 신을 찾고 이런 식이었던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적합한 해결책을 구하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걸 하나님을 통해 구하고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 먼저, 오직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 삶의 필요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 그게 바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예배자의 삶임을 우리 기억했으면 합니다. 돈이, 건강이, 기타 다른 스펙들이 문제를 해결할 우상들로 하나님보다 앞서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찾는 건 하나님이 아닌 내가 원하고 구하는 다른 필요들은 아닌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제가 이제 2주 전 수요 예배 때도 말씀드렸던 슬로건인데요. 과거에는 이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고 요즘에 왜 이 말이 이렇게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백문백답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인데요. 어쩌면 현대사회를 살아간다는 건 돈이나 외모, 스펙 등과 같은 다양한 우상들이 존재하는 오늘날 사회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고백한다라는 건 백문백답 모든 질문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라는 걸 고백하는 삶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일의 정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구하고 순종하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하는데 우리의 믿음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이 시간 한번 돌아봤으면 합니다. 아하시야의 불신앙, 그의 우상숭배는 세속적 가치라는 이름의 무수히 많은 바알들이 만연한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나타날 수 있는 죄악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답을 구하고 살아가는 아하시야의 불신앙이 우리에게 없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우상은 파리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함, 그 능력 앞에는 그 어떤 우상도 파리만도 못하다는 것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삶으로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먼저 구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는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 그렇게 주님께서 완전하게 채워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나의 삶을 채우고자 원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또 비우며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만 나를 채우기 소망합니다.
모든 삶의 가장 큰 축복이 주님을 믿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평안을 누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세상이 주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모든 이름 가운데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으로 가장 행복한 삶을 누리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